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오늘은 경북 영덕군 병곡면 쪽으로 임장을 떠나고 있는데요. 이곳이 7번 국도에서 옛날 9, 7번 국도로 내려가는 곳인데요. 오늘 요 병곡면 백석리 쪽에 주택이 있다고 하네요. 그 주택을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함께 가서 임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작은 포구도 있고 또 해수욕장도 있고 하는 곳이기 때문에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은 곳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진입로도 천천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이 옛날 9, 7번 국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저 뒤쪽으로 7번 국도가 확장이 돼 가지고 돼 있죠. 이곳이 백석리 방파제 안에 자그마한 포구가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또 해수욕장으로도 이용하신다고 하네요. 드론으로 해가지고 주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진으로 보는 주택 개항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이 앞에 옛날 국도고요. 입구가 여기서 진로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가 오늘 임장 나간 주택인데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에 보이는 곳이 후포항이고요. 후포항에서 쭉 내려오면서 지금 백석리 포구가 보이고요. 이번에는 조금 더 높은 곳에서 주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곳 중앙이 현재 오늘 임장 나온 물건지가 있는 곳입니다. 물건지 쪽에서 병곡면이나 영해면 쪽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영상에 철길과 위에 7번 국도가 영상에 보이네요. 또 아래가 병곡면입니다. 오늘 이제 임장 나온 곳을 앞에 하늘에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아, 역시 바다 하면 동해 바다입니다. 아주 시원하네요. 자, 이곳이 옛날 구 7번 국도인데요. 지금은 뒤로 7번 국도가 4차선으로 개통이 돼가지고 이쪽으로는 차량 통행이 많지가 않죠. 자, 오늘 임장지로 천천히 걸어가면서 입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방파제에서 낚시도 잘 된다고 하네요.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진입로인데요. 이쪽으로 승용차가 들어갈 수는 있겠는데요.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저쪽 안쪽이 조금 협소해 보이는데요. 적은 승용차는 진입이 가능하겠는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토지가 되겠는데요. 앞에 보이는 이 건축물이 오늘 임장할 주택입니다. 주택이 앞에는 목조로 조금 붙이고요. 테크와 이렇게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주택은 외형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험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테크가 조금 이렇게 칠이 벗겨져 가지고 오일스텐을 한번 칠해줘야 되겠네요. 자, 집 주변을 함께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주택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흙집도 보입니다. 뒤에는 담이 지금 무너진 건지 아니면은 쌓지 않은 건지는 모르겠네요. 여기 보면은 벽에 붙인 사이딩이 일부 떨어졌고 안에 판넬이 보이네요. 자, 주택 우측 옆모습인데요. 다시 앞으로 왔는데요. 테크로 올라가서 문이 잠겼겠죠? 문이 잠겼네요. 자, 테크 쪽에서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은 그런대로 깨끗하네요. 안에 실내를 볼 수 없는 게 상당히 좀 그런데요. 이제 잠시 후에 물건지로 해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경매지로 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경매 번호는 202 타경 10031번이고요. 경매가 진행이 되는 곳은 대구지방법원 영덕지원, 매각기일은 2023년 3월 24일 금요일 오전 10시 경매 1개에서 진행이 되네요.
소재지입니다. 경상북도 영덕군 병곡면 백석리 217-3번요. 물건 종별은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 58평이고요. 건물 면적 24평이네요. 매각 물건 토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개시결정 사건명 참고하시고요. 이번에는 감정가를 한번 살펴볼까요? 감정가가 8,400만원대였었는데 한번 유찰이 됐네요. 그래서 최저가 70%대 5,900만원대입니다. 보증금은 10% 590만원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구분과 매각 기일인데요. 1차 한번 유찰이 됐습니다. 2차가 이번에 진행이 되는데요. 23년 3월 24일 5,949만 4천원입니다. 이번에는 매각 토지와 건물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가 있는 곳은 백석리 217-3번이고요. 용도와 토지 이용계획 참고하시고요. 대지 58평입니다. 공시지가 참고하시고요. 감정가입니다. 그리고 건물은 저희가 임장 때 보셨지만은 주소는 똑같이 동일한 토지와 위치에 있고요. 주택이 경량, 철구조, 기타, 지붕은 판넬로 되어 있네요. 지금 임장 때 보셨지만은 속에는 보니까는 샌드위치 판넬로 해서 지은 주택이었죠. 단층이고요. 단독주택입니다. 24평 공시지가 확인하시고요. 감정가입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 2015년 12월 14일에 승인이 났네요. 감정가 참고해 주시고요. 해당 위치입니다. 임장 때 보셨지만은 뭐 바다와 거의 인접해가 있어 갖고 바다 낚시 좋아하시는 분은 상당히 좋은 곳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어촌에서 소소한 일거리도 많이 있을 것 같고요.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참고사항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네요. 이건 테크에 관한 그 이야기인데요. 천천히 한번 읽어보십시오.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 기준권리가 2015년 12월 28일이고요. 배당 요구 종기일이 2022년 3월 23일까지네요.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되어 있네요. 임장 때 확인하셨지만은 저희도 폐문이 되어 있었죠. 기타 사항에 보시면은 몇 차례 방문하였으나 폐문이며 전입 신고된 세대주 열람 결과 소유자 외에는 신고된 내역이 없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임차인 미상이라고 해놨으니까 이것도 한 번 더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간다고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등기부입니다. 2015년 12월 15일 소유권 보존이 됐네요. 그리고 2015년 12월 28일 날 근저당이 설정이 됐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다 소멸이 되고요. 토지 등기부 역시 2014년 9월 26일 날 소유권 이전 상속이 됐네요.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근저당 2015년 12월 28일 날 건물과 동일한 날짜에 근저당이 설정이 됐네요. 아래쪽으로 다 소멸이 되네요. 다음은 개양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길이고요. 진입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주택 위치는 여기가 되겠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큰 지도로 해서 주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지가 이곳인데요. 이곳에 병곡면까지는 약 2km 정도 됩니다. 면까지는 약 한 9km 정도 소요되고요. 후포항까지는 약 7km 정도 되네요. 이번 물건은 바다 가까운 곳에서 낚시 즐기면서 노년을 즐기실 분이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또 세컨하우스로 이렇게 구입을 해 놓으셨다가 철마다 여행 오셔가지고 즐기시고 가는 곳으로 준비를 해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곳에 와서 사실 분들도 꼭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괜찮으리라 생각합니다. 물건지로 해서 권리 분석도 함께 해보셨는데요. 크게 리스크 있는 부분이 없고 조금만 신경 써서 한 번 더 권리 분석하시고 임장 다녀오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노루모TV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